6개팀 중 4위. 요코하마 참사는 7월부터 예견됐다. 예고됐던 참사가 현실이 됐다. 김경문 감독이 이끄는 한국 야구 올림픽 대표팀은 7일 정오 일본 가나가와현 요코하마 스타디움에서 열린 2020 도쿄올림픽 야구 동메달 결정전 도미니카 공화국과의 경기에서 6-10으로 패했다. 대회 전 목표였던 금메달 근처에서 못 가 노메달로 대회를 마무리한 김경문호다. 6개 팀이 참가한 야구에서 3위 안에도 못 들었다. 예고된 참사란 시각이 지배적이다. 올림픽 대표팀 출범 전 멤버 구성에서부터 잡음이 끊이질 않았다. 금메달을 노리기엔 다소 역부족이란 평가였다. 과거 국제무대에서 믿고 보는 투수였던 류현진, 김광현, 양현종의 빈자리가 원태인, 이의리, 고영표 등 신인급 투수들로 채워졌다. 3명의 투수가 부진한 것은 아니지만 류김, 양과 같이 한 경기를 책임지는 피칭은 아직이다. 사실상 국제무대 경험, 분위기가 강했다. 논란은 그뿐만 아니었다. 대표팀은 소집 직전 NC 다이노스, 키움 히어로즈, 한화 이글스 선수단에서 연달아 터진 코로나19 방역 수칙 위반 사태 암초를 만났다. KBO 규칙을 어기고 가진 술자리로 인해 박민우와 한현희가 자진해서 태극마크를 반납, 김경문호는 부랴부랴 대체 선발을 발탁해야 했다. 한화 이글스의 내야수 정은원과 KBO 리그 최고의 불펜 요원인 강재민을 뽑지 않은 것에 대해 의문을 샀던 김경문호는 재발탁 기회에서도 이들을 외면했다. 김진욱과 오승환을 막차에 태웠다. 여론은 싸늘했다. 특히나 과거 해외 원정 도박 물의를 일으켜 오승환법까지 나오게 만든 장본인인 오승환을 발탁하면서 비난은 배가 됐다. 강재민 미발탁은 노메달 수모와 함께 꼬리표가 될 것으로 보인다. 투수 선발 당시 선발 투수들을 대거 발탁한 김경문 감독은 원태인과 최원준을 불펜으로 보직 변경해 내세우는 등 갖은 전략을 보였지만 실패로 돌아갔다. 그 사이 불펜 미들맨이었던 조상우의 부담감은 크게 달했고 결국 결승행 마지막 기회였던 미국과 패자부활전에서 무너지고 말았다. 강재민의 이름 석자가 스쳐가는 순간이다. 타선의 부진도 노메달의 큰 지분을 차지한다. 이승엽이나 이대호와 같은 거포가 없던 점이 아쉬웠던 데다 KBO에서 검증된 강타자들의 침묵도 한숨을 내뱉게 했다. 특히 패자 준결승전 미국과 경기에서 강백호, 김현수, 강민호의 침묵 릴레이는 흑역사로 남을 만한 부진이다. 양의지의 한일전 4타수 4삼진도 빼놓을 수 없다. 놀랍게도 곳곳에 논란이 가득했던 한국은 올림픽 2연패를 노리던 팀이었다. 2008년 베이징 올림픽에서 금메달을 딴 한국은 13년 만에 야구가 올림픽 정식 종목으로 채택된 도쿄대회에서 2연패를 노렸다. 하지만 첫 단추를 꿰 때부터 삐걱거리던 한국은 대회 마지막 경기 날까지도 논란만 낳으며 불명예스럽게 대회를 끝냈다. 남은 건 6개 참가국 중 4위, 초라한 성적뿐이다. 스포츠한국 노진주 기자 이메일 주소.